우리 시는 내년도 세입세출 예산안을 편성해서 시의회에 제출하였습니다. 시의회는 다음 주 월요일 13일에 개회를 해서 세입세출 예산안 등을 다루게 됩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올해 본 예산보다 한 21%, 2613억 원이 증가한 총 1조 5033억 원이 되겠습니다. 이 중 일반회계는 1,480억 원이 증가한 1조 1,320억 원을 편성하였고, 특별회계는 1,133억 원이 늘어난 3,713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내년 지방선거 때문에 상반기에 추경 편성이 어려운 점을 감안해서 복지 분야 국비 확정에 따른 예산을 선제적으로 반영하는 등 예산 편성을 보다 적극적으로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산 편성 방향은 아동, 공동육아 나눔터 등 아동 여성 친화도시 조성을 위한 신규 복지 수요를 반영하였고, 경로당 냉방비와 양곡비 등 복지 지원을 확대하였습니다. 아울러 시립도서관 착공, 국민체육센터 건립 등 문화예술 인프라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공공급식지원센터 건립, 무상급식 확대 등 로컬푸드를 통한 도농상생과 읍면지역 복컴 건립, 서북부 도시개발 등 지역 균형 발전에도 중점을 두었습니다. 또한 주민 중심의 예산 운영을 위해 주민세를 자치재원으로 환원하는 등 생활민원 해소 사업 예산 98억 원을 읍면동 예산협의회에서 주민들이 참여하여 우선순위를 정하고 거기에 따라서 예산을 편성하도록 하였습니다. 주요 사업 현황을 말씀드리면, 우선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국토 및 지역 개발 분야에 3,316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그간 추진해온 청춘조치원 사업은 고용복지플러스센터, 창조경제혁신센터 건립, 공공기관 유치 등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고 있고, 내년에는 조치원 청춘공원 조성, 서북부 도시개발 사업 등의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서북부 도시개발 마무리 사업비 105억 원과 청춘공원 잔여부지 매입비 370억 원을 투입하고, 조치원 제2복컴 건립비 29억 원, 동서 연결도로 70억 원 등을 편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면지역 주민 숙원 사업으로 연동면 복컴 건립 32억 원, 부강리 등 마을회관 및 경로당 28개소 신개축에 12억 원, 영대리 도로정비 등 개발 제한구역 사업 지원에 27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쇠성 소하천 정비 51억 원, 문곡 소하천 정비 26억 원 등 하천 정비에 221억 원을 반영하고 합강 캠핑장은 15억 원을 투자하여 시민 모두가 살고 싶은 휴식공간으로 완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사회복지 분야는 올해보다 583억 원이 증가한 2,880억 원을 반영하여 저출산 극복과 보육 양육 지원, 노후소득 보장 강화 등의 국정과제에 발맞추고 아동 여성 친화도시를 조성하고 사회 안전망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아동수당 119억 원을 반영하여 내년 7월부터 만 5세 이하의 아동을 양육하는 가정에 매월 10만 원의 양육수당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공동육아 나눔터는 11억 원을 반영하여 금년 7개소에서 내년에 4개소를 더 설치해서 모두 11개소로 확대 운영하고 아동보호 전문기관 설치 예산 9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찾아가는 취업 지원 2억 원, 경력단절 여성 직업교육훈련 8천만 원을 반영하여 여성의 사회활동을 지원하고 사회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해 가정폭력, 성폭력 통합상담소 운영 1억 원을 반영하고 여성 안전지킴이집 시범운영 400만 원은 신규로 반영하였습니다. 또한 노인 기초연금은 올해보다 84억 원이 늘어난 411억 원, 경로당 냉난방비 및 양곡비는 2억 원이 늘어난 12억 원을 반영하여 지원 규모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 외 신규 사업으로 복지재단 38억 원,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 운영 3억 원, 참전 유공자 배우자 복지수당 2억 원을 반영하는 등 복지 인프라를 확충하겠습니다. 쾌적한 도시 환경을 위한 환경보호 분야에 2,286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상하수 시설 사업에 347억 원을 전출하고 상수도 보급에 167억 원, 하수관로 정비에 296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새로 입주하는 3, 4, 5, 6 생활권에도 상수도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하여 건설지역 2단계 용수 공급시설 분담금 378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또한 신도시 자동집하시설 등 폐기물 처리시설 운영에 234억 원, 연료화시설 폐기물 대행 처리에 24억 원, 음식물류 폐기물 대행 처리에 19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교통수단 대체를 통한 깨끗한 대기질 환경 조성을 위하여 전기자동차 예산 29억 원을 반영하여 150대를 지원할 예정이고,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금 2억 4천만 원을 지원하여 150대에 대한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농림 분야는 금년 대비 126억 원이 증가한 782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동지역 고등학교까지 무상급식을 전면 확대하고 우리 농산물을 학교 및 공공급식에 안전하게 제공하기 위한 로컬푸드 기반을 확대하기 위하여 공공급식 지원센터 건립에 92억 원을 편성하여 내년도에 부지 매입과 동시에 착공을 할 예정입니다. 학교 급식비로 올해보다 70억 원이 증가한 222억 원을 반영하여 그동안 초중학교와 읍면지역 고등학교까지 시행되었던 무상급식을 초중고등학교 모든 학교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우리시 농산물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안정적인 생산 기반을 구축하기 위하여 친환경 농산물 육성에 22억 원, 고품질 쌀 육성에 20억 원 등도 반영하였습니다. 문화관광 분야는 금년보다 246억 원이 증가한 643억 원을 반영하여 복컴 도서관 확충 및 도서 구입에 19억 원을 반영하고 시립도서관 건립비 143억 원을 편성하여 2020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조치원 신흥리에 건립하게 될 시민운동장에 10억 원, 장애인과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국민체육센터 건립에 70억 원을 반영하여 건강한 체육활동을 장려하겠습니다. 아울러 김정수 장군 묘역 성역화 사업에 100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수송 및 교통 분야는 금년보다 99억 원이 증가한 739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인구 증가에 따른 대중교통망 확충과 주차난 해소에 초점을 맞출 계획으로 첨단 BRT 차량 도입에 60억 원, 저상버스 도입에 14억 원, CNG 충전소 건립비 21억 원을 반영하여 교통편익을 증진시키고 조천 공영주차장 조성 20억 원, 신도시 주차타워 등 주차시설 관리에 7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또한 안전한 교통환경 조성을 위하여 위험도로 구조 개선 5억 원, 도로 안전시설물 정비 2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산업 및 중소기업 분야는 357억 원을 반영하여 좋은 기업 육성 그리고 지원으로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속가능한 신재생에너지 보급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기업의 첨단 기술 개발 육성을 위한 R&D 지원에 30억 원, 대학과의 공동기술개발비 5억 원을 반영하고 우수기업을 유치하기 위하여 투자촉진 보조금 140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또한 도시가스 보급에 15억 원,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 보급에 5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과학벨트 기능지구 구축을 위한 SB플라자 건립비 80억 원을 반영하여 내년에 준공할 예정이고, 서북부 도시개발지구 보건환경연구원 건립비 73억 원도 반영하였습니다. 소방구조 대응체계를 강화하기 위해서 노후 구급차 교체에 3억 원, 화재 구조 장비 보강에 10억 원, 화재 조사차 구입비 3억 원 등을 반영하였고, 교육환경 개선 사업비는 금년보다 8억 원이 증액된 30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편성된 예산과 관련해서 시민 여러분들의 혈세가 지역 발전과 시민 여러분들의 삶의 질 향상에 잘 쓰여질 수 있도록 꼼꼼하게 예산을 편성하고 집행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